안녕하십니까, 팬타주식티비입니다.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일요일이고 내일장 관심종목 영상입니다. 우선 지난 금요일 지수부터 보시면은 지수가 어 살짝 올라주긴 했는데, 제가 예전부터 여기에서 이렇게 급락을 할 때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좀 이런 식으로 눌렸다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다이렉트로 올렸어요. 다이렉트로 올렸을 때도 저는 계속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어쨌든 좀 눌려줘야 된다 했는데 지난 수요일하고 목요일에 눌려줬고 오늘 좀 올라준 모습인데, 지금 여기에서 위로 그냥 바로 쳐버릴지 여기서 저가를 깨고 내려갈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부분에서는 저가를 깨고 내려가더라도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. 어쨌든 여기에서 좀 당겨준 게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구간에서는 그렇게 보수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. 지수는 이렇게 보고, 제가 금요일에 거래했던 것부터 보시면은 우선 넥스턴바이오, 넥스턴바이오가 일봉으로 봤을 때 화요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양봉을 뽑아줬고 이틀 눌렸죠. 그래가지고 좀 잡아 들어갔었는데 보시면은 잡아 들어가고 쭉 밀렸다가 이 칠천삼백 원 부근을 손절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어요. 근데 지수와 같이 떨어진 것 같아 가지고 추가 매수를 했고 올라올 때 우선 본타를 해주고 나머지는 위에서 매도를 해줬습니다. 다음에 엠피씨, 엠피씨도 이틀 연속 상승을 하고 어, 목요일에 거래대금 없이 음봉이 나왔죠. 그래서 좀 잡아 들어갔고, 지금은 잡아 들어갔고 금요일에 갭이 떠줄 때 매도를 했습니다. 다음에 에코플라스틱, 에코플라스틱은 상한가를 가고 유중이 나와서 갭하락을 하고 떨어졌는데 좀 과하다는 생각으로 어, 종가 베팅 개념으로 들어갔는데 좀 더 떨어졌어요. 보시면은 다시 종가에 좀 사들어갔다가 그냥 플러스 될 때 나오고 다시 저가를 깨고 들어가서 다시 잡아 들어가고, 좀 이게 이제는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았는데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냥 본탈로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쌍바닥 그릴 것 같은 개념으로 잡았다가 다시 올라올 때 매도를 했습니다. 음, 금요일에는 이렇게 매매를 했고, 그 다음에 이건 삭제를 해버리고, 우선 이제 월요일날 볼 단차, 단타 관심 종목은 우선 아모센스, 아모센스가 이 앞에를 뚫어주면서 상한가를 가졌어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, 거래대금이 안 나왔죠. 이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좀 볼 생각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관련주로 일성건설랑, 일성건설이랑 <clears throat> 덕신하우징, 이게 정책주로 가죠. 이재명 밀고 있는 정책주인데 둘 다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. 이 두 종목을 좀 집중적으로 볼 거고, 그 다음에 인성정보, 인성정보도 지금 이 앞에 박스권을 뚫어주면서 거래대금이 나왔기 때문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어, 그날의 대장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거래대, 거래대금 순위로 천, 천억까지만 보는데 한 열 종목 정도가 나왔네요. 에코프로비엠은 너무 높아요. 이미 높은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대장주가 되지 않고, 덕신하우징은 대장주라기보다는 대장주 후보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상승을 한다면은. 그 다음에 한국파마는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, 바이오니아도 반등이 나온 거고, 일성건설도 이 단타 칠 수는 있지만 대장주로 보기에는 일 차, 이 차, 삼 차 상승이에요. 이것도 대장주는 좀 힘듭니다. 카스는 아니고 에스케이도 아니고, 인성정보도 대장주 후보로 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현우산업은 좀 여기를 뚫었으면 좋겠는데 현우산업까지 대장주 후보로 두겠습니다. 에코프로 아니고 엔케이맥스는 너무 높아요. 코오롱, 코오롱은 좀 평상시에 거래대금이 너무 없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. 넥스턴바이오도 아니고 서한도 아니고 동양 이엠피도 평상시 거래대금이 너무 없네요. 이것도 안됩니다. 아모센스도 거래대금이 너무 부족해서 좀 안 될 것 같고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월요일날 볼 관심 단타 종목은 아모센스, 일성건설, 덕신하우징, 인성정보가 되겠고, 대장주 후보로는 덕신하우징, 인성정보, 현우산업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만 지나면 추석 연휴가 있어요. 이게 아시겠지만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, 월, 화, 수. 이제 여기가 추석이잖아요. 그럼 추석에 명절에 돈을 좀 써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또 이 토요일, 일요일 빼더라도 이틀 전, 삼 일 전에 돈을 뽑아야 됩니다. 그럼 못해도 수요일이나 돈을 다 찾아야 되기 때문에 수목금 이때는 어 좀 그냥 좀 장이 좀 조용할 확률이 좀 높습니다. 하락할 확률도 높고, 그렇게 되면 또 월요일 화요일밖에 없는데 또 월요일 화요일 샀다가 반등이 안 나오면 어 수목금 물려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다음 주는 조금 물량을 좀 조절하면서 어 약간 좀 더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